헤어리비치는 나무 밑에다가 제가 파종한 이유가 뭐냐면, 얘가 덩굴손이 있는데 이 덩굴작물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 나무를 타고 막 올라가요. 근데 올라가더라도 헤어리비치는 그냥 제가 잡고 위쪽에 있는 덩굴손만 내려주면 쫙 내려옵니다. 일반 뭐 가시덩굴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이런 것도 있잖아요. 예를 들면은 뭐 호박덩굴 같은 거. 호박 같은 경우도 여기 지금 이런 애들이 이렇게 이게, 이게, 이게 잡잖아요. 얘가 여기 잡고 이렇게 막 올라가요. 근데 올라가면서도 이런 데가 다 털이 있어갖고 붙으면은 잘 안 떨어집니다. 이런 데가. 이런 데 붙으면 잘 안 떨어져서 같이 내려줘야 되는데 헤어리비치는 그렇지 않아요. 헤어리비치는 덩굴손만 내려주면 싹 내려옵니다. 다른 부분에는 저렇게 없어요. 뭐 갈퀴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나무 밑에 헤어리비치 쭉 파종해 주시면 올라갔더라도 예초 작업 필요 없이 그냥 손으로만 내려줘도, 아니면은 갈고리 같은 걸로만 내려줘도 쭉쭉 내려옵니다. 다시 아래로. 그러니까 예초 작업 안 하고도 헤어리비치로 멀칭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. 근데 뭐 중간중간에 이제 다시 깎아주면 좋긴 한데, 그건 이제 어, 여러분들이 필요에 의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올해는 만약에 헤어리비치가 잘 자리 잡으면 예초 작업을 안 해보려고 합니다. 가능하면 놔둬보려고 해요. 그 나무 밑에 예초 작업하는 횟수를 조금 더 줄여보려고 합니다. 왜냐면 나무 밑에 예초 작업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지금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. 아래다가 호밀도 뿌려놓긴 했는데 아마 호밀 같은 경우는 헤어리비치가 자꾸 내릴 거예요. 그래서 호밀이 아마 많이 자라 올라오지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성공적이면 앞으로는 계속 헤어리비치는 나무 밑에다가만 그냥 쭉 파종해 줄 겁니다. 그래서 다른 풀들이 득세 못하고 헤어리비치가 그냥 다 점령해 버릴 수 있게, 꽃이 피고 거의 씨앗이 떨어져서 자동 번식 될 수 있게만 해줄 수 있으면 헤어리비치도 이제는 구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그게 된다면. 근데 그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몇 년 또 봐야 될 것 같아요. 알아서 헤어리비치가 자동으로 씨앗을 뿌리고 또 다시 때가 돼서 올라오고 자동적으로 해준다면 아, 너무 베스트일 것 같아요. 그럼 나무 밑에는 예초 작업 없이 이제 여기 통로만 예초 작업 해주면 훨씬 더 토생 재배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이렇게 호밀이 막 자랐잖아요. 제가 여기 밟았어요, 지금.